스테이지포 딱 하면 셀린느, 펜디, 구찌 부럽지 않아. 사실 좀 부러워.
Yes.
<laughs> 사실 많이 부러워.
Yes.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테이지포 직원들이고요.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켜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저희 스테이지포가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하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가 하는 오프라인 행사에 오셨던 인플루언서 분들이 가져간 선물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고, 이제 음료 스폰해 주셨던 짐빔 그리고 과라나 코리아의 음료도 먹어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할까요?
뭐부터 할까요?
일단 적시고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저 민망해가지고.
네. 짐빔 버번 위스키 온도라고 살짝 텐션을 올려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공손하게 받아야 되나요, 저?
아니요, 뭐 평소 원래.
거만하게, 거만하게.
이야,
오, 진짜 깔끔해요. 대박.
위스키지 위스키.
완전 깔끔해요.
저희가 과라나라고 브라질에서 제일 잘 팔리는.
진짜.
오, 소리는 합격.
합격. 왜 이렇게
이게 조금씩 먹어야죠. 한 잔, 이거 한 명 한 캔밖에 없는데. 짠. 핫식스 느낌.
약간 핫식스 조금의 그 천연 사이다 아세요? 딱 그 맛이에요. 맛있어요.
아, 그네.
맛있습니다.
맞아. 저희 행사에서 네, 즉석으로 거기 바텐더 분들이 음용해서 과라나랑 이 위스키를 섞어서 이렇게 하이볼로 실제로 행사장에서 이렇게 주고 그랬거든요. 그래도 한번 그렇게 한번 말아볼까요?
네, 민성님이
제가 한번?
한번 재량을 펼쳐보세요.
네, 제가 한번 저희 재능을 한번 뽐내볼게요. 이거 너무 술만 먹는 것 같아.
과라나는 제 멋대로 탈게요.
네. 하이볼.
하이볼.
그러니까요.
응?
<laughs> 까뜨까뜨. 까뜨까뜨.
왜?
살이 들려가지고.
사레가 들리는 맛.
이거 과라나를 타먹으니까 좀 술 맛이 덜 나면서 상큼한 느낌입니다. 좀 잘 어울려요.
근데 맛있다.
다시, 다시, 다시. 짠부터 다시. 까뜨까뜨.
이거 다 살릴 거야.
아, 까뜨까뜨, 까뜨.
이거만 나가, 이거만.
아니, 까뜨까뜨.
근데 진짜로 이게 들어가면 훨씬 맛있어.
약간 위스키가 호불호가 갈리는 이유가 향이 되게 진하잖아요.
맛있어.
과라나가 들어가니까 훨씬 더 진한 향이 많이 희석이 되는데도 위스키 향을 잃지는 않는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와, 진짜 정확해.
괜찮네요.
이거 두 개 조합 추천드립니다.
근데 원래 위스키에 뭐 타먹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우리 인플루언서 분들이 받아가신 선물 어떤 거가 있는지 한번 뜯어볼게요.
그럼 이제 민성님이 다음 기프트를.
네, 한번 뭐가 한번 들어있나. 이 초록색의 색깔이 되게 강렬해서 눈을 뺏어요.
너무 강렬해.
이제 브라질 엘파이를 저희가 받았는데요.
어디서 준 기프트죠?
이거는 이제 브라질 대사관에서 주신 거고.
약간 누가 봐도 약간 브라질이야 그냥.
그냥 브라질. 아니, 저희 죄송한데 브라질.
여기 안에 리뷰해 주시죠.
아, 귀찮아서 저한테 넘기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브라질 대사관 이런 엽서.
아, 여기는 한국에서 발견한 브라질의 풍미라고 해서 아마 브라질 이런 음식점이 나타나 있는.
아, 한국 안에 있는 음식점.
네, 네.
슈아스코 드셔보셨어요?
슈아스코가 뭐죠?
그 브라질 그 꼬치 바베큐.
여기 써있다. 슈아스코.
저 이거 이태원에 그 맞아, 여기 있네.
맞아.
코파카바나 그릴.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가성비 최고.
갑자기 이태원 식당 홍보까지.
그다음 뭐야?
아, 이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잔인가봐요.
귀엽지 않나요?
되게 귀엽다 세트.
너무 귀엽지 않나요? 딱 그 브라질 색깔, 초록색이랑 노란색 들어간
오, 그러네.
아, 와, 진짜 컵 너무 예쁘네요.
여의도 브라질이 있네요.
브라질.
브라질. 특히 우리나라가 요즘 커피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잖아요. 아, 나 쓴맛 좋아한다. 카카오 80% 이상 초콜릿 먹을 수 있다. 그런 분들은 에스프레소 한번 도전해보시길, 특히 브라질 원두로 도전해보시길 추천드려요.
근데 이거 너무 되게 센스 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되게 귀엽다 세트.
너무 귀엽.
다음 상품이 닥터브로너스의 여행 키트 세트.
이야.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스킨 하나 들어있고요.
이거 한번 하셔야죠.
아, <laughs> 이게 뭔데요?
네?
필수템.
요즘 손 세정제 구하기 힘든 거 아시죠? 근데 닥터 브로노스에서 저희 참석자분들께 이걸 하나씩 다 드렸어요.
여기 키트에 들어있어.
손 세정제.
이거 근데 그날 설명해 주신 걸로는 신발 같은 데 뿌려도 된다 그랬어요.
손이 뿌렸어요, 근데?
내 손에 뿌려도 되고.
아,
손세정제가 알코올로 많이 세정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다 공장에서 만드는 그런 화학 그건데, 닥터브로너스 자체가 다 오가닉 그 기반 화장품 브랜드인데 여기 들어가는 에탄올도 오가닉.
그다음에 비누.
비누.
그리고 아, 저는 이거 진짜
아, 이거 저 알아요. 이게 진짜 닥터브로너스 그 시그니처야.
완전 시그니처.
물비누. 이게 진짜 유명하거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것도 민성님 평상시에 진짜 쓰는 거 많이 봤어요.
엄청 편. 이거 진짜로 제 favorite.
립밤.
이거는 한번 지금 너무 건조해 보이세요.
립밤인데 제가 지금 좀 아, 진짜요?
네.
겨울이 되면은 입술이 터. 터가지고 갈라져가지고 피나는 거 알죠? 이 알아. 건성 피플들은 알아. 전국에 400만 건성 피플들이. 옆에 상세 이미지 더해.
촉촉해졌어요?
아, 괜히 봤어요, 진짜.
<laughs> 촉촉해졌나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무엇인가?
다음에
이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저 사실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American Airlines.
A, A.
예, 예.
<laughs>
이 브랜드가 저희 이번 행사의 메인.
메인 스폰서셨죠. 저희 행사 테마가 브라질이 된 게 아메리칸항공에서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로 지역을 이제 홍보하시려고
맞아, 맞아.
보온병.
와우.
오,
냄새는 왜 맡아보세요?
아무 냄새 안 나요.
왜 여기 안에서 닥터브로너스 냄새가 나죠? <laughs>
이제 이게 좀 이쁘죠? 좀 되게 하얗고. 병 쓰세요?
네, 저는 요즘 환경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laughs>
이것도 긴 말이 필요 없는 구디네요. 그냥 너무 좋다.
맞아.
용량도 되게 넉넉한 것 같아요. 용량도 넉넉해가지고 제일 중요한 저희 구디백. 저희 symbolic 오렌지입니다. 이거 원단 진짜 튼튼하거든요.
맞아요.
진짜 한 약간 빗물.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 인플루언서 분들이 받아가신 선물.
저희가 매 행사마다 호스팅 해주시는 기업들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인플루언서 분들께서 받으시는 구디백도 다 달라질 거예요.
맞아.
물론 이 가방은 달라지지 않아요. 이건 저희 가방이니까.
맞아요. 저희 거니까.
<laughs> 이런 행사는 거의 매달 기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루언서 분들이 계속 저희 행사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벤트에 지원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구글 아이디어 회원가입하면 끝! 그래서 여기 아래 주소로 가입해주시면 되시고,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시고 유튜브도 구독해주시고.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 행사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리뷰 끝.
안녕. 안녕.
안녕.